라인도 너무 세 솔직히. 어, 미드도 땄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걸 저렇게 죽네. 너무 아쉽게.
힘들군.
유튜브님들 유하 유튜브 hi라는 뜻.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이번 판은 피즈 상대로 이렐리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빨리 사과해. 여왕보 이런 거. 사과할게요. 저, 죄송합니다.
아니 뭐 아니면 아닌 거지 뭐.
아니 말고.
뭐 찔리면 부들부들하는 거고 아니면 그냥 뭐 그냥 넘어가는 거고.
맞아 맞아. 동호가 mid gank mid gank 하면서 bottom gank하고 그래야 된다. 알겠지?
오케이, 이래 뽑 갈게.
어. 삼, 이 렙에 top 오면 안 되냐? 이 렙 top gank 한 번만 질러줘. 블루 먹고 뛰어라. 블루 먹고.
그럴까?
어.
이것도 나쁘지 않지 솔직히.
실수는 용납할 수 없다.
피즈 졸라, 졸라 팼다.
할머니께서는 내가 너무 서두른다고 하셨.
반피, 반피 나갔어. 피즈.
이번엔 우리가 놈들을 기다린다.
우리 피즈 형 포션 다 썼네. 야, 같이 들어가자 이거. 정글. <clears throat> top 주도권 확실해.
여기 와드 박혔어.
Airborne 해라, airborne 해라. 안 오나?
날 살려둔 게 저들의 실수이.
창으로 딜하려 했는데?
나 있는 거 아나 보다. 어, 피즈 목소리 좋다. 아, 대본 놓쳤는데? 이건 좀 안 좋아.
퍼스트 블러드.
어, 나 혼자 쌀 수
적을 처
난 똑똑하지 않아.
있는데. 조이 no spell?
다정하고 따스한 사람이라고.
으흠. 딱히 근데 즐겨할 수 있는 각이 안 나오네. 라인 안 좋아서.
하, 전멸은 안 썼는데.
아이오니아는 우리의 하나뿐인 고향이다.
다 해보려나? 다 해보 안 할 것 같다.
일단 웨이브 먹는 것까지는 봐줄게.
음.
그거 부시 조심해.
확인해볼까?
온!
뭐
항상 경계,
했어.
호기심이 없으면 좀 그렇긴 해.
항시 대비하라.
주포를 먼저 갈까? 아니다.
행동하라. 그러면 온 세상이 도울 것이다.
나 텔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즈는 텔 있고 나 텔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이 친구 플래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혼났네 우리 팀들. 라인 다 박을 수 있겠다. 근데
아웃소리 너무 불안해 하는 게 <clears throat> 좀 못 믿었게 플레이를 해.
비상 탈출해야겠는데?
피즈 전멸 없고 피즈 전멸 구, 사, 오, 팔, 텔, 피즈.
미드에 되게 오는 친구가 많다. 인기쟁이야, 인기쟁이.
한쪽만 원해서는 평화가 찾아오지 않아. 이 춤은 폭군을 통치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이 평원을 달리고 태빛강에서 낚시를 하지.
마생! 선생님 피즈 땄습니다.
나를 알고 있어.
추가 추가.
침략자!
혹시 그것도 가능하신가? 그 조이, 조이 올라가거든요?
잘 살펴.
그 오래 버텨주세요. 조이 가는 거 생각해주시면 돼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까워라.
아, 이거 약간 좆됐는데.
아, 너무 아까워요 형님.
백업이 너무 느린데.
저기 여기 있었거든 일단.
아, 그래?
어.
그러면 아,
근데 레드 못 먹어? 애매할 것 같은데?
아, 너무 늦었어.
이거 안 먹어도 먹지 마라 그냥.
너무 늦었어. 아우, 소리 바로 와줬어야 돼.
박자를 되찾아야 한다.
자이라 때문에 못 먹었어.
애매하다 애매하다 하지 마라 이거.
내가 끝까지 싸우리라는 건 저들이 더 잘 알고 있지.
근데 우리 레드 없을걸?
그러니까 무조건 했어야 되는 거였어.
어, 우리 레드 달고 있었어. 설마? 다이브를? top으로 오진 않겠죠? 그럼 소름인데? 그런 일은 없었고. 에, 빼야 빼야 돼.
아이오니아 땅에서 아이오니아인과 싸우지 말라는 속담이 있지.
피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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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갔어. 피즈 내려갔어. 나도 불안한데 지금.
조이가 더 빨라.
괜찮아 괜찮아.
평화엔 비비린내가 따라오는 법.
잡았어 잡았어.
네, 같이 춤추는 칼날이여.
그거 못 잡냐 너가?
저들은 언제든 올 수 있다.
잡아줄 수 있지?
내가 죽는다고 끝나지 않아.
잘했다 제가. <laughs> 이거는 제가 잘했다.
아이오니아의 땅을 상대해야 할 테니.
이거 혹시 판정 해야 될까 싶어가지고 Q를 미리 누르고 들어갔거든? 안 되네. 그래요.
아니야?
그냥 창, 창만 던질라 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Nice! Bottom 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자이바 밑 위.
Top 계속 올 것 같은데 느낌이.
지금 작걸 먹고 있어. 자리반 보였다 여기.
아 진짜?
이 땅을 길들일 수 있다고 생각해.
어, 내가 힘을 아직 안 빠져. 근데 약간 약해.
후퇴는 너!
조져 이 새끼 조져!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새끼가
확 그냥 어? 혼내버려야지 그냥.
원줄 내줘, 원줄 내줘.
호비 가져간다잉.
놈들은 반드시 돌아올 거야. 너희들은 바다를 건너오지 말았어야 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리반 미달해.
나 집 가야 돼. 아 조금 아쉽다.
이 땅과 그 이름, 그리고 국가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bottom 잘해. 이거 이겼다.
영원하리라.
자칸이면 거의 이긴다니까?
항상 배워야 해. 세상엔 내가
자칸
조금만 견줘도.
무엇
라인도 너무 세 솔직히.
처치했습니다.
어 미드도 땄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걸 저렇게 죽네. 너무 아쉽게. 나 텔 있긴 한데 안 가고 싶긴 해. 나 안 가도 되지?
어, 굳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침략자에게 굴복하는
나랑 피즈랑 삼 레벨 차이거든?
잘 살펴.
자리반 보였다 여기 가는 거.
나 이제 와도 돼. 지금 피즈 너무 약해서. 나 트포야 지금. 나 지금 트포라서 너무 세.
젤로스 오빠의 유머 감각은 최악이었지.
피즈 여기 있다.
보고 싶다.
연료보급 중.
끝났네 우리.
검과 하나가 되면 칼자루는 필요 없지.
조심조심. 조이 안 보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뒤에 조이는 거 보였어.
음흠.
그래가지고 점프 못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냥 자르반 동수만 맞춰줘도 유리하다.
조이 저거 정화가 어디서 나온 거야? 그냥 미니언한테 나오나?
그, 어, 미니언한테.
와, 신기하다. 나오는구나.
자유에는 큰 대가가 따르는 법. 항상 경계하고 항상 대비하고. 고! 제 짓밟혔을 때 더 날카롭게 빛나.
그 와중에 정신이 나온다고? 하이.
조약돌 하나라도
보이르? 보이르?
아이고. 그, 저 자이라거든요, 선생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아 죽었.
제압되었습니다.
님 뭐함?
어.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이, 조이, 그,
적을 처치했습니다.
콩알탄 맞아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내가 미드 텔 타면 되겠다 이거.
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세가 사라졌어.
왔으면 잡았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춤의 모든 감정에는 바람만이 알 수 있는 이름이 있다고 할머니가 그러셨지.
아쉽다.
놈들은 반드시 돌아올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조이 너무 센 거 아니야?
전장의 지배자.
프로펠러가 있으니 다른 건 필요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이거 승급 좀 마무리해야 되는데. 다찌 해가지고 이 패 떨군 거. 한 번 더 치면 안 된다 오늘. 알았지 동우아.
오늘 팀은 좋은 편인 것 같긴 해.
평온한 삶인가 자유로운 삶인가.
감소 많이 되네.
선택은 우리의 몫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세 똑바로 해. 스스로 자초한 거야.
혼나실라고 님들.
어, 저 자요!
아, 너 안 죽어 안 죽어 걱정하지 마. 피, 피즈 노공이야.
제압.
뭐 꺾어가지고 잘 날렸다.
항상 경계하고 항상 대비해.
님이 주무심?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잘 주무셨음?
좋아하네.
한치라도 밀리면 이 땅 전부 빼앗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루!
서진이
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이것도 피해버렸고.
조금만 생긴다.
가야겠다.
날뛰고 있습니다.
오,
아, 공속, 공속신 말하는 거예요? 공속신 근데 취향 차이지 않을까?
잃은 것을 가슴에 품고 지켜야 할 것을 위해 싸운다.
공속신을 가도 괜찮은 상대면은 공속신 가도 되는데,
존나 흥했을 때 가면 좋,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음, 흥했을 때 진짜 이거 철거하는 속도 그런 거 생각하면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근데 공속신이 좋을 상황이 그렇게 많이 안 나와서 잘 안, 잘 안 가는 느낌이죠.
놈들은 반드시 돌아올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힐러 힐러!
제압되었습니다.
준비 운동 좀 해볼까?
무빙 무빙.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우.
완벽한 자세는 이런 것.
어우.
제압되었습니다.
화면 전환이 안 돼가지고 죽었다. 화면 마우스가 왼쪽으로 안 돌아가고 죽었어요. 아씨. 살을 수 있었는데 원래.
나를 다시
슝슝슝슝슝슝. 이지랄인데 십삼 레벨인데 좀 높아.
기꺼이 보답해.
한번 잡아볼까?
저들이 쓰러진 곳에서 자유가 싹튼다. 이번엔 우리가 놈들을 기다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사야가 잘렸다고?
이거 안 좋다.
아이오니아의 마법을 탐내는 자는 목숨으로 대가를 치른다.
자야 죽은 거 좀 큰데. 근데 이지를 좀 세. 아파. 그래서 양피지 왜 갔어 이지를? 원래 저렇게 가? 와, 신기하다. 양피지 가는 이지를 태어나서 처음 보는데? 뭔가 생각이 있어서 간 거겠지?
응?
아무 생각 없이 만화, 만화 회복돼가지고 그런가?
형제들의 목소리가 좀 울리고 있어.
반반일 수도 있지 않을까?
이거 방풀이라서 바로 치는 신용 못할 것 같은데?
내가 길을 만들게!
고민이
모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칼날은 내 마음의 진심을
살인인 같긴 한데 이거 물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경계를 늦춰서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탈출해야겠는데?
집 가다 끝내도 되지 않을까?
그...
아이오니아에 깃든 마법은 목숨을 바쳐서라도 지켜야 해.
찌기만 까고 빠지는 건 가능하지.
구랭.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내가 W 실수로 풀어버려가지고 맨 처음에 조질 뻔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빼자 빼자 빼자. 무리 따위 안 하는 게 좋다. 야야, bottom 왜 이렇게 무리해?
적에게 잡히면 죽음이 생기겠지만
아,
어, 이 친구들 너무 잘 도망치는데?
그런 일이 일어날까?
저런 거 하는 거 자체가 일단은 너무 거슬려.
이러면 나중에 저렇게 잘 살면은 또 저런다고.
같은, 그니까 가, 같은 팀 입장으로서 그냥 저런 거 그냥 살든 안 살든 그냥 안 하는 게 좋잖아.
안 혼나 봐가지고. 그렇지. 혼나봐야 돼. 그래야 다시 안 해. 탐 밀게.
음.
괜찮아, 너가 top 가야겠는데? 아, 근데 같이
실수는 용납되지 않아!
나 존나 세 근데.
내 몸속을 흐르는 힘이 뭔지
절대 안 죽어. 가인까지 있어서.
너가 top 밀래?
나도 몰라.
어떻게 할래? 같이 밀어도 될 것 같긴 해.
어, 나 존나 세. 들어가.
어, 선생님 제발!
일단은 잡아주긴 했어.
나무
와, 너 quadra kill 했는데 오 킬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실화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 킬 세탁 실화야?
뭔 소리지? 너 힐러라고 들어봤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quadra kill 했는데 오 킬이라뇨, 선생님?
이 힐러라고 들어봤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언제부터 니달리가 힐러였지?
야, 일 승 해야 돼. 다찌로 이 패 해가지고 일 승만 더 하자. 깔끔하게. 여기서 지잖아? 일 패 했는데 다이아 승격전 떨어진 거야. 다찌 때문에. 너무 억울하지 않나 그러면?
관심 없긴 해. <laughs> 아, 나도 승격전이네, 은찬아.
승급전?
어, 나 승격전이야.
승격?
어.
마스터?
아니, 아니. 사에서 승급하는 거.
아, 승급전이야, 승급전. 아, 승격전. 아닌데? 승급전? 승급전. 그래. 헷갈리네.
승급전.
피즈 딜량 꼴찌네. 실화냐.